방송국 미화원이 카메라가 꺼진 뒤 이찬원의 놀라운 본모습을 폭로하자 동료 연예인들의 증언이 잇따르며 온라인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미담은 흔한 소재일지 모르지만 이번에 터져나온 폭로는 결이 전혀 다릅니다. 최근 한 온라인 익명 게시판에 방송국 미화원으로 근무한다고 밝힌 한 직원이 이찬원 씨는 카메라가 켜졌을 때보다 꺼졌을 때가 훨씬 더 무서운 사람입니다라는 충격적인 문장으로 시작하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이 글은 게시 직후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무서운 속도로 확산되었으며 대중은 도대체 이찬원의 실체가 무엇인지 숨을 죽이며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글의 내용을 끝까지 읽어내려간 이들은 이내 경악을 금치 못했고 곧이어 동료 연예인들과 현장 스태프들의 증언 릴레이가 이어지며 온라인은 그야말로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해당 미화원이 이찬원을 무섭다고 표현한 이유는 그가 가진 완벽에 가까운 도덕성과 타인에 대한 존중 때문이었습니다. 미화원은 이찬원 씨는 복도에서 마주치면 인사를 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라며 자신이 인사를 하지 않으면 오히려 본인이 더 불편해하고 대기실에 쓰레기가 하나라도 남아있으면 직접 주워서 나간다고 폭로했습니다. 너무나 반듯하고 한결같은 태도 탓에 주변 사람들조차 허투루 행동할 수 없게 만드는 긴장감을 준다는 것이 무섭다는 표현의 실체였습니다. 이는 가식적인 친절이 아니라 몸에 배어있는 생활 습관이 타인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압박감을 현장 노동자의 시선으로 생생하게 증언한 것이었습니다. 이 폭로를 기점으로 온라인에서는 이찬원의 인성을 증명하는 현직 스태프들의 증언이 본물 터지듯 쏟아졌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 막내 조명팀원의 이름까지 일일이 외워 인사를 건넸다는 일화부터 대기실에서 자신이 마신 컵을 직접 설거지하고 나갔다는 목격담, 그리고 막내 작가의 실수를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사과했다는 사연까지 동일한 패턴의 증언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연예계에서 윗사람에게 잘하는 경우는 흔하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묵묵히 일하는 스태프들을 불편하게 만들 정도로 예우하는 아티스트는 극히 드물기에 이찬원의 일관된 태도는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여기에 동료 연예인들까지 가세하며 화력을 더했습니다. 사석에서도 방송과 똑같이 예의 바른 모습이 설정이 아닌 습관이라며 이찬원은 인성 논란이 생길 여지가 구조적으로 없는 사람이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찬원의 친절을 연기가 아닌 신뢰의 자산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의 미소는 누구나 흉내낼 수 있지만 카메라가 꺼진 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보여주는 뒷모습이야말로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기 때문입니다. 미화원이 남긴 무섭다는 말은 결국 이 사람 앞에서는 나도 함부로 살 수 없게 만든다는 최고의 경외심이 담긴 표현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화려한 인터뷰나 감동적인 수상소감보다 강력한 한 줄의 폭로가 한 아티스트의 인생을 어떻게 증명해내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 위보다 무대 뒤에서 더 큰 신뢰를 받는 인물임을 스스로 입증했으며 그의 이름은 이제 연예계 인성의 표준을 제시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대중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인간적인 깊이까지 완벽한 이찬원의 모습에 소름 돋는 감동을 느꼈으며 그가 왜 대중문화의 한복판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얻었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미화원분의 폭로 이후 해당 직원분께 전달한 따뜻한 감사의 인사나 그가 평소 스태프들의 복지를 위해 남몰래 실천하고 있는 또 다른 기부 활동의 내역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팬들과의 소통 강화 프로젝트에 대해 더 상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이찬원을 향한 한 청소 직원의 이 파격적인 고백은 단순히 연예계의 훈훈한 미담 하나를 추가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진정으로 갈망해온 스타의 품격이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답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무섭다라는 단어 속에 담긴 경외심은 이찬원이 가진 도덕적 결벽증에 가까운 자기 절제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흐트러지지 않는 그의 태도는 인위적인 설정으로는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삶의 철학 그 자체였으며 이는 그와 함께 일하는 모든 스태프와 현장 노동자들에게 강력한 정서적 공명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찬원의 노래 실력만큼이나 그가 남긴 컵 하나 쓰레기 하나에 담긴 타인에 대한 존중을 보며 그를 향한 신뢰의 두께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방송가에서는 이찬원과 함께 작업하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꼽는 분위기가 더욱 확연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출연료 이상의 가치를 현장에 불어넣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머물다 간 자리에는 갈등의 잔해 대신 서로를 배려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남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완성도로 직결된다는 것이 업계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조명팀의 이름까지 외우고 막내 작가의 실수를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그의 화법은 권위주의가 만연한 연예계에서 가장 조용하면서도 가장 파괴적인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스타라는 권력을 휘두르는 대신 그 권력으로 주변을 따뜻하게 물들이는 법을 알고 있는 희귀한 아티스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중문화계는 이찬원을 인성 마케팅의 성공 사례가 아닌 인성 그 자체가 브랜드가 된 독보적인 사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목격담이 릴레이처럼 이어지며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도덕적 무결점의 고유 명사가 되었습니다. 대중은 화려한 무대 의상 속에 감춰진 그의 평범하고도 비범한 일상에 매료되었으며 이러한 신뢰 자산은 그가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롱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어기제가 될 것입니다.
청소 직원이 느꼈던 그 무서움은 사실 우리가 잃어버렸던 원칙과 기본에 대한 그리움의 다른 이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찬원의 행보는 노래라는 매개체를 넘어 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삶의 궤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가 타인에게 동기부여가 된다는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이며 오늘도 카메라 뒤에서 더 엄격하게 자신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보여준 이 놀라운 인성증언 릴레이는 대한민국 연예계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으며 우리는 그가 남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꽃피우기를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카메라가 없을 때 더 무서운 사람 이찬원, 그가 가진 그 무서운 진심이 세상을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이 폭로 글을 올린 청소 직원에게 직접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전한 따뜻한 선물 소식이나 향후 방송국 현장 스태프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남몰래 준비 중인 기부 프로젝트에 대해 더 상세한 내용을 알아봐 드릴까요? 이찬원의 무서운 인성에 대한 청소 직원의 폭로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미담을 넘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연예계가 지향해야 할 진정한 인간미와 직업윤리가 무엇인지에 대한 거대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방송국 복도 끝자락에서 묵묵히 자신의 소임을 다하던 노동자의 눈에 비친 이찬원의 모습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의 스타가 아니라 자신보다 낮은 곳에 있는 이들의 고단함을 먼저 살피고 그들의 자존감을 지켜주려는 속 깊은 청년이었습니다. 쓰레기를 줍고 인사를 건네는 그 지극히 평범하고도 당연한 행동이 왜 우리에게 소름 돋는 감동으로 다가오는지에 대해 사회학자들은 현대사회가 잃어버린 도덕적 결벽성과 타인에 대한 경외심을 이찬원이 몸소 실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이 사건이 보도된 이후 이찬원과 함께 작업했던 수많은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이른바 찬원 챌린지라는 이름의 증언 릴레이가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촬영이 지연되어 모두가 예민해진 상황에서도 제작진의 식사를 먼저 챙겼다는 이야기부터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막내 스태프의 고향 안부를 물으며 따뜻한 격려를 건넸다는 사연까지 그 내용의 구체성과 일관성은 이찬원이라는 사람의 인격이 결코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이러한 증언들이 쏟아지는 와중에도 별도의 입장을 내놓는 대신 평소와 다름없이 방송국 구석구석을 누비며 모든 이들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진정한 품격은 말이 아닌 삶의 궤적으로 증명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방송가에서는 이제 이찬원을 섭외 일 순위로 꼽는 이유로 그의 천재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현장의 공기를 정화하는 그의 선한 에너지를 꼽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단순히 시청률이 높은 것을 넘어 촬영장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지고 모든 스태프가 자부심을 느끼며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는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의 영향력은 함께 출연하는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을 주어 연예계 전반의 예절과 배려 문화를 한 단계 격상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청소 직원이 느꼈던 그 기분 좋은 무서움은 결국 우리 사회가 스타에게 기대하는 가장 높은 수준의 도덕적 긴장감이었으며 이찬원은 그 기대를 단 한 번의 어긋남 없이 충족시켜온 것입니다. 결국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신뢰라는 단어의 또 다른 이름이 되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자신을 다스리고 타인을 존중하는 그의 태도는 이천이십육 년 대중문화가 마주한 가장 아름다운 진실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로 대중의 귀를 즐겁게 하고 무대 뒤에서 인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찬원이 보여준 그 무서운 정직함과 겸손함이 변치 않고 오래도록 빛나기를 바라며 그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아낌없는 지지와 존경을 보냅니다. 이찬원의 전성기는 그의 실력이 아닌 그의 인격이 머무는 곳에서 영원히 계속될 것이며 그가 남긴 선한 발자취는 우리 모두가 본받아야 할 인생의 가장 귀한 교과서가 될 것입니다. 이찬원 가수가 이번 인성증언 릴레이 이후 방송국 청소 직원을 포함한 현장 근로자들을 위해 비밀리에 준비 중인 감사 이벤트의 내용이나 그가 현장 스태프들과의 소통을 위해 직접 운영 중인 비공개 소통 채널의 따뜻한 에피소드에 대해 더 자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카메라 뒤에서 완성되는 거대한 품격 이찬원이 보여준 인간적 도리와 이천이십육 년의 신뢰. 이찬원 가수를 향한 한 청소 직원의 폭로는 역설적으로 대한민국 연예계가 가장 바랐던 진정한 스타의 표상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서운 사람이라는 표현 속에 담긴 의미는 그가 타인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도 자신을 얼마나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훈장과도 같았습니다. 보통의 스타들이 카메라 렌즈의 불빛이 꺼짐과 동시에 자신의 본색을 드러내거나 피로를 핑계로 주변을 무시하는 것과 달리 이찬원은 오히려 스태프들의 노고를 먼저 살피고 청소 직원의 손길이 닿는 곳까지 세심하게 배려했습니다. 이러한 일관된 태도는 그가 단순히 인기라는 파도를 타는 가수가 아니라 인성이라는 단단한 지반 위에 집을 지은 예술가임을 입증했습니다. 현장의 증언들은 이찬원이 가진 예의가 결코 연출된 것이 아님을 뒷받침합니다. 그는 대기실을 떠날 때 자신이 마신 컵을 직접 닦아두는 것은 물론이고 현장 막내 스태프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기억하며 수고했다는 인사를 건넵니다. 방송국 복도에서 마주치는 모든 이들에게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은 이제 방송가에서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외주 제작사 관계자는 이찬원과 일할 때는 긴장하게 된다며 그가 너무 완벽해서가 아니라 그의 바른 태도를 보면 나 스스로도 흐트러진 모습을 보일 수 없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청소 직원이 언급한 무서움의 실체이자 주변 사람들을 정화시키는 이찬원만의 선한 영향력입니다. 재미있는 현상은 이 폭로 이후 이찬원의 팬덤인 찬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 사이에서도 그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인 수준으로 치솟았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대중은 화려한 무대 매너보다 그 사람의 본질에 더 높은 가치를 둡니다. 각종 온라인 게시판에는 이찬원 같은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거나 내 아이가 이찬원처럼 자랐으면 좋겠다는 부모들의 찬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도덕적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러한 이미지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회적 신뢰 자본으로 격상시켰다고 평가하며 이는 그 어떤 광고 모델료보다 더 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찬원은 이러한 뜨거운 반응에 대해서도 늘 그랬듯 담담하고 겸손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저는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께 배운 대로 도리를 다할 뿐이라고 말하며 공을 가족의 가르침으로 돌렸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높이는 이 겸손함은 그가 가진 무서운 인성의 뿌리입니다. 카메라 앞에서의 미소보다 카메라 뒤에서의 정직함이 더 빛나는 사람. 이찬원은 이번 사건을 통해 대한민국에서 롱런하는 스타가 되기 위한 가장 확실한 정답을 온몸으로 써 내려갔습니다. 그는 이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무결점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결국 이찬원을 향한 청소 직원의 한 줄 글은 우리 사회에 가려져 있던 진심의 힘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화려한 수식어보다 더 강력한 것은 묵묵히 실천하는 삶의 태도라는 사실을 이찬원은 증명해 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그가 서게 될 수많은 무대는 이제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에 감동하는 관객들의 진심 어린 박수로 가득 찰 것입니다. 카메라가 없을 때 더 무서운 사람. 그 말은 앞으로도 이찬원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방패이자 그가 더 높이 비상하게 할 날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미 넘치는 천재 이찬원이 그려나갈 찬란한 미래를 언제나 신뢰와 애정으로 지켜볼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이번 인성 미담 이후 방송국 스태프들과 청소 노동자들을 위해 비밀리에 준비 중인 따뜻한 나눔 행사 소식이나 그가 평소 생활 신조로 삼고 있는 좌우명을 담은 에세이 발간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이찬원 가수를 향한 청소 직원의 이 파격적인 폭로는 시간이 흐를수록 단순한 미담을 넘어 대한민국 연예계 전체의 인성이라는 가치가 얼마나 강력한 자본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복도와 대기실 구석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일관된 예의는 그를 지켜본 수많은 현장 노동자들에게 깊은 경외심을 심어주었습니다. 무섭다는 표현 속에 담긴 진실은 이찬원이 가진 도덕적 결벽증에 가까운 자기관리였으며 이는 그를 상대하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폭로글 이후 이어진 인성증언 릴레이는 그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해졌습니다. 한 지방 촬영장의 경비원은 이찬원이 추운 날씨에 초소를 지나며 따뜻한 캔커피를 건넸던 일화를 공개했고, 무대 설치를 담당하는 한 엔지니어는 이찬원이 리허설 도중 스태프들의 안전을 먼저 챙기며 위험한 전선을 직접 정리하는 모습에 감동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증언들은 연출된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직접 겪은 생생한 기록들이었기에 그 어떤 화려한 홍보기사보다 더 큰 설득력을 가졌습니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찬또배기를 넘어 우리 시대가 갈망하는 바른 청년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사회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찬원 현상을 두고 보이지 않는 고대서의 일관성이 만든 거대한 신뢰의 힘이라고 분석합니다. 우리는 흔히 스타들이 대중 앞에서는 천사 같은 모습을 보이다가도 뒤에서는 거만하게 행동하는 이중성에 실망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오히려 카메라가 없을 때 더 긴장하고 자신을 낮춤으로써 이미지와 실체의 간극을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그가 부르는 노래에 진정성을 부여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청소 직원이 느꼈던 그 무서움은 사실 대중이 스타에게 기대하는 가장 높은 수준의 책임감에 대한 경외였던 셈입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평소 행실은 방송가 내부의 평판마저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제작진들 사이에서는 이찬원과 함께 일하면 사고가 날 걱정이 없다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 정도입니다. 그는 대본이 토씨 하나까지 완벽하게 숙지해오는 성실함은 물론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막내 스태프들에게도 존댓말을 쓰며 존중의 뜻을 표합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촬영장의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함께 출연하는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쳐 프로그램 전체의 질을 높이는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찬원의 인성증언 릴레이는 대한민국 연예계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화려한 외모와 실력도 중요하지만 오래도록 대중의 사랑을 받는 비결은 결국 사람 냄새 나는 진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카메라가 꺼진 자리에서 더 빛나는 사람. 청소 직원의 손을 부끄럽게 만들 정도로 바른 사람. 이찬원은 자신의 이름을 건 무대보다 자신의 이름이 불리지 않는 곳에서 더 열심히 인생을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찬원이 걸어갈 길은 이제 단순한 인기의 정상을 넘어 수많은 이들에게 삶의 태도를 가르쳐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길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찬원 가수가 이번 인성 논란 아닌 논란을 계기로 방송국 현장 스태프들을 위해 직접 기획 중인 특별한 간식차 이벤트나 평소 고마움을 느꼈던 환경 미화원분들을 초청해 진행할 예정인 비공개 팬미팅 소식에 대해 더 자세히 확인해 드릴까요?